앞에서 착한 척하면서 뒤에서 할 거 다 하고 다니는 거 알아?
개 싫어 진짜.
나 이걸로 볼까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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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저기 소영아.
어?
너 아까 피구 잘하더라.
어, 맞아. 너 진짜 잘하더라. 애들 진짜 죽이는 줄. 아니, 어쨌든 그 우리 혹시 말하고 싶은 게 혹시 1,000원 정도 있을까?
아, 지갑이 없어서.
혹시 그러면 반에 가서 빌려줄 수 있어?
어, 반에 가서 빌려줘.
고마워. 정신의 건강 증진을 위한 보건 활동을 말한다.
쌤.
질문 있어?
아, 네. 질문 아니고 박수영 언제 와요? 똥 싸러 간 거 아니에요?
지방 좀 꺼라.
아니, 걱정되잖아요. 화장실
빠진 거 아니에요?
그거 쓸래? 개웃기네.
뭐야?
아, 개웃기네.
저기 소영아. 책 좀.
고마워.
어디 가다가?
때리지 마. 미안해.
네, 오늘 이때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거기서 뭐하니?
안녕하세요.
아, 저희 그 쌤 틱톡 보세요, 틱톡?
아유, 쌤 유행 모르시는구나.
아, 집에 아,
빨리 찍으실래요? 네, 알겠어요. 안녕히 가세요, 쌤.
야, 니 어떡하냐, 너?
하나, 둘, 셋.